엄마 아파.
저거 내리고 찍어, 은호야. 마스크 내리고.
아, 내가 내 이거.
오늘 재밌었어요? 뭐 했었어요, 오늘? 뭐 했는지 얘기해 주세요, 아저씨한테.
나중에 그건 거요. 근데 갑자기 그거 나왔어요.
재밌었어요? 그거 이게 조개 잡은 거예요, 조개. 뭐라 그랬어요?
네.
조개 잡았어요. 머리가 왜 이렇게 됐어요?
아이고, 뭐 하나 뺐어요.
그걸 빼서 그런 거예요. 야, 조개 잡으러 갔다가 머리가 엉망으로 <laughs> 이름이 뭐예요? 이름이?
웅어. 갱어요.
어?
웅어. 갱어요.
웅어야?
자, 웅어.
어.
웅어.
자.
웅어이.
<laughs> 자, 다음에 또 놀러 오세요.
네.
고맙습니다. 안녕하고. 안녕.